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새로운 도전을 통한 더 나은 세상 실현에 기여해온 기아자동차. 창립 칠십이 주년을 맞아 회사가 지속 가능하도록 늘 함께한 이해관계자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기쁨을 나누는 창립기념 전사합동 봉사주간 K-Challenger Week를 진행하였습니다. 보편적 이동권 실현 및 도전의 기회 제공이라는 기아차의 사회공헌 공유 가치를 반영하고 사업장별 특성을 고려한 테마 봉사활동을 통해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며 곳곳에 따뜻함을 더한 아름다운 봉사 현장의 이야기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아동이 안전한 마을을 만들기 위해 뜨거운 호응 속에 추진된 옐로 카펫이 다양한 지역에서 추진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아동 사망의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교통사고, 그 중에서도 무려 팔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이 횡단보도 관련 사고라고 하는데요. 이를 예방하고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 지역 주민과 기아 임직원들이 마음과 뜻을 하나로 모았습니다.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 횡단보도의 벽과 바닥에 옐로 카펫을 펼치면 아동을 보호하는 안전한 공간이 만들어지고 운전자의 시야 확보에도 도움을 주게 됩니다.
아이들이나 이 주변 분들 이렇게 안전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놓고 나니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과 함께 아주 일을 하고 나서 굉장히 만족감이 높습니다.
보행자들과 이제 운전자들을 위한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되었고요. 미래 학부모로서 어, 이런 뜻깊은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기쁩니다.
이 노란 선 안에 아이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좀 안심이 되고 너무 좋은 아이디어로 이런 거를 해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그 옐로 카펫을 설치해서 교통사고가 줄어들고 안전해질 수 있다니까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아이들이 매일 오가는 길, 그 걸음을 보호하는 옐로 카펫이 안전한 길을 펼쳐드립니다. 다음은 교통약자들에게 안전하고 깨끗한 이동장비 제공을 위한 보장구 수리 분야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 초록여행 사업에서 교통약자 가족여행의 든든한 동반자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카니발 차량을 세차하는 현장을 소개드립니다. 이용객들이 깨끗하고 건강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기아 임직원들이 보이지 않는 곳까지 꼼꼼하게 최선을 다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카니발을 대여를 해주는데 그 카니발을 세차하기 위해 오늘 실에서 예, 소규모로 모여서 세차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좋은 취지로 하는 만큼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초록여행, 기대와 추억을 품고 오가는 길, 이용자분들이 승차하는 차량이 더 아늑하고 편안하도록, 그리고 어딜 가든지 새 차를 타고 달리는 듯 기분 좋은 여행길이 될 수 있도록 기아 임직원들이 정성을 다해 함께합니다.
사회적 약자의 사회생활에 지장을 초래하는 물리적, 심리적 장벽을 제거하기 위한 배리어 프리. 기아 임직원들은 이동 환경을 보다 편리하게 개선하기 위해 커뮤니티 매핑 현장과 야광 벽화 그리기 현장에서 직접 발로 뛰고 손으로 아름다운 색을 입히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막상 나와보니까 되게 기분도 좋고 뿌듯한 마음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웃들한테 뭔가 나눠줄 수 있는 좀 그런 시간 갖는다는 것 자체가 좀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부터도 꼭 기회 만들어서 나올, 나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휠체어 이동 동선을 따라 지하철 엘리베이터 시설을 꼼꼼히 둘러보며 이동 약자들이 보다 편리하고 안전하게 시설물을 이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수합하고 개선 사항을 제출하는 커뮤니티 매핑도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도보랑 휠체어 이런 거는 로트랑 다른데 그거에 대한 표시나 이런 건 잘 안 돼 있어가지고. 네. 엘리베이터 그냥 있는 방향으로만 가서 타고 직접 올라갔더니 그냥 개찰구가 나오고 <laughs> 그래서 좀 당황스러웠어요.
뿐만 아니라 다양한 계층의 시민들이 문화체험을 통해 기분 좋은 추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먼저 지역 주민들이 가족들과 함께 야구 관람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야구장에 십칠 년 동안 와본 적 없었어요. 이제 와보니까 너무 재, 재밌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해요.
기아 야구 관람을 하게 돼서 너무나 좋고요. 오늘 백구십오 명이 왔습니다. 어, 기아 자동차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장애인 어린이들이 신나는 놀이공원에서 마음껏 행복해하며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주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비록 하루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보람찬 시간을 보냈습니다. 남을 위해 할 수 있었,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즐거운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혹시 기회가 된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사람이 먼저이기에 누구나 행복하게 사는 세상, 누구나 보호받는 삶의 터전을 위해 작은 희망의 걸음을 내딛습니다. 나누며 더해가는 기쁨, 더불어 함께하는 감동, 창립기념 전사합동 봉사주간 K-Challenger Week로 만들어갑니다. 고마워요, 기아. 함께해요, K-Challenger Week.